예, 시간이 되었으므로 안식일학교 시작하겠습니다. 예, 모두 기립해 주셔서 찬미가 71장 힘차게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예, 함덕남 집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감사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만물이 소생하는 이 희망의 계절을 저희들에게 주시고 우리가 또 3월의 첫째 안식일을 맞이해서 주의 성전에 나와서 아버지께 찬양과 경배의 영광을 드릴 수 있는 귀한 특권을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아버지, 세상의 분위기가 어수선하고 혼란스럽고 힘들지만은 그래도 주님께서는 저희들을 한결같이 사랑해 주심으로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또 인도해 주셔서 우리가 오늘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마음으로 주님의 전에 나와서 이 안식학교에 출석할 수 있도록 주님 주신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세상에 살 때에 부족해서 연약하고 참 부족한 모든 일들이 많아서 우리 주님을 슬프게 했지만은 그 모든 잘못을 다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깨끗하고 거룩한 마음으로 이 안식일 예배에 임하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참으로 이 난세에 우리를 주님의 은혜로 참 인도하심을 인하여 감사하고 우리가 주님의 그 귀한 약속들을 붙들고 하늘을 소망하면서 재림을 기다리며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아버지여 늘 넘어지지 않도록 함께해 주시고 우리 삼양교회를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어려운 난세 우리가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주의 서로 믿음을 챙기며 이 교회를 발전시키고 지켜나가는 일에 한마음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늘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또 <clears throat> 저희들 안식일 또 우리의 모든 힘든 것 다 내려놓고 하늘의 참 평안과 기쁨과 자유를 누리기 위하여 이곳에 나왔사오니 안식의 복을 마음껏 부어주시고 우리가 그 복을 통해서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는 귀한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자리를 지금 향해 나오는 주의 귀한 발걸음들이 있사옵거든 아버지 재촉하여 주시고 우리와 같이 같은 마음으로 주님께 예배드리는 귀한 자녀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지금 안식일 순서를 시작하겠사오니 이 안식일 순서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귀한 사랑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지를 깨달아 실천하게 하는 시간이 되게 도와주시고 또 이 한 시간 우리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기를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한 주간 안녕하셨습니까?
안녕하세요.
예, 우리 앞뒤로 옆으로 이제 인사 같이 나눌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우리 또 반가운 우리 김혁진 청년이 김혁진 예, 청년이 예, 군복무를 무사히 또 마치고 또 건강한 모습으로, 근데 더 젊으신 것 같아요.
김
저는 아까 들어올 때 혁진인지 모르고 왜 고등학생이 지나가다 안 들었나 이런 생각했는데, 예, 더 건강해지고 더 젊으신 모습으로 또 이렇게 같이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난 은수가 왔나 했어. 아멘.
예, 오늘 날씨가 약간은 춥지만 그래도 약간 봄 느낌이 들어요. 약간 그렇게 찹찹하진 않고 약간 시원한 느낌도 들고, 정말 좋습니다.
보면 문학 서적이나 뭐 아니면 뭐 미술이나 음악이나 아니면 춤이나 아니면 뭐 조형물 같은 거를 보면 <clears throat> 그 작가의 생각이나 뭐 가치관이나 뭐 신념 이런 게 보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우리가 이제 이번 주 이제 어제부터 투표가 시작되었는데, 우리가 제가 며칠 전에 그 공익 광고가 나오더라고요. 우리의 생각을 투표로 나타냅시다. 뭐 이런 의미로 이렇게 공익 광고가 요즘 텔레비에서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그 선거날 우리가 우리의 선택으로 우리가 지지하고 바라는 그 후보에게 투표를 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선택을 하잖아요. 그죠? 근데 그 선택으로 인해서 우리는 또 5년 동안 그 당선된 지도자의 어떤 행정력이나 이런 거에 의해서 이렇게 뭐라 해야 되나, 영향을 받게 되잖아. 5년 동안은. 그러니까 우리가 투표를 <laughs> 잘해야 되는데, 우리가 혹 잘못된 선택을 하더라도 5년만 고생하면 되잖아요. 또 새로운 후보가 나중에 5년 뒤에 또 투표하면 되니까. 그런데 우리가 신앙에 있어서 우리가 하는 선택은 뭐 5년만 고생하는 것이 아니라 영생에 이를 수도 있고 또 영멸에 이를 수 있는 그런 선택이잖아요. 우리가 선택하는 것은. 근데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한 번의 선택으로 예수님을 믿게 되고 또 교회에 오는 것도 있을 수 있지만 이 선택이 한 번의 선택을 잘했다 해가지고 뭐 우리가 영생에 이를 것이다 이렇게 자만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제가 요즘 사도행전을 이제 거의 다 읽었는데 그 바울과 제자들이 그 복음을 전하면서 뭐 돌로 맞기도 하고 매도 맞고 뭐 감옥에 투옥도 되고 막 이런 거를 제가 읽으면서 그 어떠한 환경이나 어떠한 처지에 당하더라도 그 신앙의 신념이나 그것을 버리지 않고 죽기까지 하나님께 충성하잖아요. 사도행전 읽어보면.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는 우리가 다 함께 앉아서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는 동안 많은 선택들을 해야 될 상황이 닥칠 때 우리가 항상 그 큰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그 우리의 선택을 하나님을 앞에 하나님 편에서 선택을 하고 또 하나님께 충성하고 우리의 신념을 저버리지 않도록 매일 이렇게 선택할 때마다 우리가 하나님 편에서 서서 하는 그 선택을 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그 영생에 이른 예수님 오실 때까지 우리가 이렇게 준비하는 그런 신앙인의 생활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 보니까 이렇게 우리가 가끔씩 사극 같은 데 보면 막 이렇게 감옥에 뭐 이렇게 뭐 이렇게 고문도 <laughs> 당하고 막 이런 거, 제가 그때 옛날에 이순신이라는 드라마를 보면서 많은 은혜라기보다 많은 감동을 받았는데, 우리가 항상 작은 일에 충성하는 사람이 큰 일에도 할 수 있듯이 작은 일에서부터 우리가 항상 예배를 선택하고 바쁘더라도 예배를 선택하고 또 말씀 읽기를 선택하고 항상 하나님 주신 말씀대로 그 사는 훈련이 되어 있어야지만 우리가 정말 필요할 때 바른 선택을 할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저는 이 정도로 확 끝내고 우리 집사님 <laughs> 준비하신 내용으로 많이 감동받기를 바랍니다.
네. 우리 밀양교회 성도님들 안녕하세요. 마스크를 좀 벗을게요. 예, <clears throat> 입학은 있어도 졸업이 없는 이 안식일학교에서 또 여러분을 만나 뵙게 돼서 정말 반갑고 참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은 이 안식일이 행복합니까? 목사님 어떻습니까?
아주 좋습니다.
좋지? <laughs> 참 요즘에 이게 참 너무 이 전쟁의 난리통 속에서 우리가 살고 있어요. 그래서 이 세상 사람들은 너무나 몸과 마음이 지쳐가지고 이 어렵고 힘든 이 모든 문제들을 어디에 가져나가서 해결할 방법이 없습니다. 자기만이 혼자서 이걸 소화하고 힘들어하고 힘겨운 삶을 살고 있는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 고마우신 초청의 말씀에 우리는 오늘 또 여기 나왔고 얼마나 고맙습니까?
아멘.
그리고 또 우리 세상 사람들이 이 코로나로 인해서 너무나 불편하고 자유롭지 못한 일상 속에서 살고 있어요. 정말 자유롭지 못하지요. 그러나 우리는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는 우리 예수님의 또 그 고마운 말씀이 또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 오늘 여기 나와서 마음껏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가 참 그 자유를 누리고 기뻐하고 찬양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우리의 큰 특권이고 너무나 감사하다는 것을 이 아침에 새삼 느끼게 됩니다. <laughs> 그래서 참 그래 코로나가 이게 참 장기로 이렇게 계속됐는데요. 우리는 뭐 잠깐 지나가던 그런 전쟁일 줄 알았는데 이게 기약 없는 우리의 전쟁인데 요즘 들어서는 가만히 생각해 보면 무언가가 참 지나간 그리움이 있어요. 이 그리움이 빨리 소망 이루어지기를 또 우리는 기다리면서 살아갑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지난 우리가 코로나 오기 전에 그 평화로웠던 일생, 자유로웠던 일생이 지금 생각하면 너무나 소중하고 또 너무나 귀하다는 것을 또 지금 깨닫고 또 그렇게 살아오는데, 우리는 항상 기다림 속에서 지금 요즘 들어 더 기다림이 절실한 그런 현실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계절이 지금 3월인데 아직은 봄도 아니고 겨울도 아니에요. 이 가는 겨울이 자기 자리를 내어주지 않아요. 봄한테. 봄은 좋으면 찌서 이제 자기 자리를 빨리 가야 되겠다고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겨울은 이제 갈 차비만 하고 쉽게 내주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 계절이 봄도 아닌 것이 겨울도 아닌 것이 <laughs> 그런 애매한 계절 속에 우리가 살고 있는데 이제 곧 봄이 곧 올 것입니다. 오면 우리는 봄의 아름다운 꽃들을 또 기다리게 되고 또 아름다운 새싹들을 기다리게 되고, 우리는 그것이 너무 그리워요. 평화롭고 아름다운 것들이 우리 지금 상당히 지금 그립거든요. 그리고 이제 코로나가 이제 빨리 가기를, 이 긴 터널을 우리가 빨리 지나서 참 옛날 평화로웠던 일상으로, 참 일상으로 가는 길이 지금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고 이게 지금 전쟁, 전쟁, 전쟁 속에서 살아가는데 너무 혼란스럽고 지친 우리 모든 일상들인데 이것이 빨리 지나가서 좋은 날이 오기를 또 기다리고, 우리가 또 기다리는 것은 이 인류의 최고의 사건인 뭐가 있습니까? 예수님의 재림을 또 기다리며 살아가야 돼요. 우리는 어쩌면 이 기다림의 연속 속에서 우리가 참 삶을 이어가는데, 하나님께서 참 이 재림의 소망이 없으면 우리는 정말 이 세상 살아갈 맛이 안 나고 또 너무나 힘든 상황에서 사는데, 우리는 다행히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다는 그 약속 하나를 붙들고 힘들고 지친 이 우리 현실이지만은 우리 용기를 내면서 서로 위로하면서 이제 또 살아간다는 것이 또 우리는 큰 감사와 또 특권이라고 그렇게 또 생각을 합니다. 예, 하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는 항상 주님께 감사하면서 이제 살아가는 그런 이제 오늘 되고, 우리가 여러분께서 오늘 또 힘든 일상을 뒤로 하고 이 교회 나오신 것은 어떤 목적으로 나오셨습니까? 우리가 하늘에 가기 위해서 나왔지요. 그래서 저는 안식일이 이렇게 일주일마다 한 번씩 있어도 그게 매 안식일마다 행복해요. 여러분도 그러시죠?
네.
예, 나와서 찬미하고 또 막 교인들 만나가지고 웃고 그런 것이 우리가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이 신앙생활 한다는 것이 너무나 행복해서 또 감사하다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 또 마음껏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여러분 마음껏 드리시는 안식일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이 <laughs> 순서를 맡아가지고 무엇을 할까 이제 좀 생각을 하다가 어떤 목사님의 이 글을 쓴 것을 제가 보고 이것을 좀 간단하게 소개를 좀 해야 되겠다 하고 제가 이것을 오늘 좀 적어가지고 이 목사님이 쓰신 글을 제가 그대로 좀 옮겨서 여러분에게 좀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제목이 어색한 선교 관광이라는 이 제목으로 이 말씀을 쓰셨는데요. 오래전에 한 교회에 발령을 받아 간 첫 해에 지구협회 연합으로 선교 관광이 계획되어 있었습니다. 관광버스를 대절하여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약속된 분들이 모였고 목사인 저는 오시는 분들을 문 밖에서 맞이하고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는 새롭게 관광에 참석하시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약속된 분들보다 한 분이 더 오시게 되어가지고 그러다 보니 자리가 부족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버스에 올라보니 새롭게 참석하신 분들이 편안한 앞자리에 앉아 있을 것으로 생각을 했는데 그분들이 맨 뒷자리에 앉아 계시는 것이었습니다. 앞으로 오시라고 했지만 괜찮다고 마다하는 것이었습니다. 문제는 제가 앉을 자리라도 있었으면 좋을 텐데 그 자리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보좌의자에 앉아서 여행을 시작했습니다. 보좌의자에 앉았다가 나중에 불편해서 버스를 오르는 계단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루 종일 여행을 마치는 동안 성도님들 가운데 한 사람도 자기 자리를 양보하는 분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새롭게 참석하신 분들이 맨 뒷자리에 오셔서 자신의 자리를 내어주겠다고 목사님한테 떼를 쓰셨나 봐요. 그러나 저는 그렇게 해도 제가 집사님들을 자리를 양보한다고 해서 덥석 그 자리에 앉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기대했던 것은 건강한 재림교인이라면은 장로님들이 오시는 분들을 안내하고 제일 나중에 타고 성도들이 새롭게 참여하신 분들을 배려해서 편안한 자리에 앉게 해드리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성도님들이 좋은 자리를 자기가 먼저 차지하고 새로운 가족들을 불편한 자리로 밀려나는 이 모습, 오시는 성도님들을 안내하고 새로운 가족들을 환영하는 일을 담임 목사 저 혼자서 했던 이 교회의 모습, 참 <laughs> 기가 차지요. 상상하지 못했던 모습에 참 많이 당황했었습니다. 교회에서는 제일 불편한 자리는 내가 앉는 습관을, 제일 불편한 자리를 내가 앉는 자리 습관을 길렀으면 좋겠습니다. 자리를 먼저 차지하고 자리를 맡아놓는 습관보다는 누군가에게 편안한 자리를 내줄 수 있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제일 불편한 자리에 앉으면 누군가는 편안한 자리에 앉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습관만 잘 실천해도 정말 기쁘고 행복한 경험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배일마다 안식일마다 교회 문 앞에서 혹은 주차장에서 제일 먼저 장로님들이 출석하셔서 오시는 성도들을 환영해 주시고 반갑게 맞이해 주신다면 그 안식일 성도들이나 장로님들에게 얼마나 행복한 안식일이 될 수 있을까요? 새롭게 출석하시는 분들은 얼마나 큰 감동이 클까요? 불편한 자리를 자신의 자리로 당연히 할 수 있는 통큰 재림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저는 이 글의 내용을 보고 무척 화가 났어요. <laughs> 얼마나 화가 났는지. 아니, 제가 여기 제목을 붙인다면 뭐라고 붙였을 것 같아요? 피도 눈물도 없는 아주 불편한 <laughs> 선교 관광이라고 제가 붙였을 거예요. 이 목사님은 좀 점잖으신 표현으로 어색한 선교 관광이라고 이렇게 제목을 붙이셨는데, 아니 이럴 것 같으면 선교 관광을 뭐 하려고 갔습니까? <laughs> 아니면 자기네끼리 초신자들 불러놓고 선교를 하는 건 무엇입니까? 참 이 말 그대로 우리가 참 안 믿는 사람을 모셔다가 우리의 좋은 모습을 보고 예수님을 소개하는 그런 전도 차원에서 가는 그런 자리를 만들어 놨는데, 교인들이 다 좋은 자리를 다 그렇게 차지하고 새로 오신 구도자분들을 뒤로 아주 불편한 자리에 앉히고, 또 목사님은 또 어떻게 하셨어요? 목사님은 자리가 없어서 그 보조의자에 앉았다가 그것도 불편해서 그 버스 계단에 앉았다가 이렇게 하는데, 교인 한 사람도 자리를 양보하는 사람이 없었다 하길래, 야, 정말 이 교인들이 맞는가 싶어서 저는 참 제 혼자 막 화를 내고 흥분이 좀 됐어요. 이거 볼 때. 그럴 때 우리는 정말 이렇게 하면 참 안 되는 모습을 참 오늘 <laughs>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정말 이거는 아니죠. 이건 아니라고 생각하고 우리 삼랑진교회 성도님들은 이런 분이 한 분도 안 계시라고 생각해요. 제가 몇 달 전에 우리 교회에서 점심이 없으니까 이제 뭐 그 떡으로 점심을 대신 하잖아요. 그래서 아마 그날 떡이 아마 여유가 좀 있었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어떤 집사님인지 기억은 잘 못하는데, 아, 집사님 이 떡을 하나 더 가져가시라고 이래요. 그래서 아마 됐다고, 저는 또 떡을 별로 좋아 안 하거든요. 아, 됐다고 이랬는데 여기 한 정숙정 집사님이 뒤로 돌아보시면, 아우 집사님 이 떡을 좀 가져가시라 이래. 아, 집사님 됐습니다. 가져가세요. 아유, 아니라고 가져가시라고 이래서 웃으면서 그렇게 주시는 그 집사님의 모습이 저는 정말 그날 감동을 받았거든요. 그거 참 별거 아니지만 작은 배려와 우리가 양보, 친절이 이렇게 참 제가 감동을 잘 받는 사람이 아니고 또 좀 칭찬을 잘 하는 사람이 아닌데, 아, 그날 집에 가면서 집사님이 그 웃으면서 그 떡을 주는 그 모습이 계속 집에 가면서 떠올랐어요. 떠오르고 그날 계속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런 배려에. 그래서 아마 그런 삼랑진의 그런 아름다운 모습에 제가 이곳으로 또 오고 싶었는지도 몰라요. 제가 이 교회에 참 오고 싶어 했었거든요, 옛날에. <laughs> 그런데 이제 이 교회에 오게 되어서 참 다행이고, 여러분들이 그 따뜻하고 아름다운 모습이 참 우리가 텔레파시가 통했는지, 그래서 그날 참, 그래서 내가 그 집사님이 우리 삼랑진 교회는 보면은 참 여러분들이 정이 많으세요. 또 시골에 계신 농사를 지으신 분들이 또 계셔서 또 보면 식사할 때 상추도 가져와서 먹고 이러면 <laughs> 저는 참 감동을 받고 참 오기를 잘했다는 그런 여러분의 모습들이 너무 보기 좋아요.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미장원에 머리 손질을 좀 하러 갔었거든요. 갔었는데 요즘 마스크를 쓰니까 여기 있다 여기에 요리하면 이 머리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불편해 하세요. 그래서 저는 가면 항상 이 마스크를 빼고 이렇게 앞에 이렇게 막아주면은 그 원장 그 선생님이 아이고 항상 오시면은 이렇게 마스크를 이렇게 벗어가 이렇게 해주신다고 지금까지 이렇게 하신 분이 한 사람도 없다 그래요. 그래서 자기가 참 고맙다는 그런 말을 할 때 저는 뭐 제가 그게 잘한다는 자랑이 아니라 그 말이 제 마음에 또 자신의 굉장히 감동이 되더라고요. 야, 우리가 별거 아닌 작은 것 하나라도 남에게 참 배려를 하고 양보를 하고 이 선한 행동이 상대방에게 참 큰 감동과 그 울림을 줬다는 걸 생각할 때, 자, 우리 하나님의 자녀라면은 어디서나 참 이런 모습을 참 자연스럽게 일상 속에서 우리가 보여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다음부터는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세상 사람들에게 다가가야 가겠다는 그런 <laughs> 결심을 했습니다. 결심을 했는데 참 우리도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예수님의 우리가 선교라는 것이 다른 거 없다고 생각해요. 작은 일에 예수님을 나타내고 우리의 선한 행동이 참 많은 사람들에게 그 예수님을 발견할 수 있다면 그것이 우리의 진정 선교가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마무리를 하면서 이렇게 또 좋은 건강장수의 28계명을 <laughs> 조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게 28가지가 있는데요. 첫째, 밝게 살아라. 그 다음 불평하지 말아라. 몸을 굴려라. 잘 웃어라. 열받지 마라. 적게 먹어라. 적게 먹어라. <laughs> 일을 즐겨라. 취미를 가져라. 뭐 담배를 끊어 이거는 해당 사항이 아니고 우리한테요. 호기심을 간직하라. 머리를 써라. 신앙을 가져라. 느긋해져라. 부부 사랑을 하라. 고민하지 말라. 미워하지 말라. 일찍 자라. 일찍 일어나라. 아침에 일찍 일어나 물을 마셔라. 흙을 자주 밟아라. 무리하지 마라. 감사하는 마음으로 먹어라. 책을 많이 읽어라. 봉사하라. 씩씩한 노래를 불러라. 맑은 공기를 마셔라. 좋은 친구를 사귀라. 꿈을 가져라. 아, 정말 많죠. <laughs> 더 많지만은 요 정도로 이제 하고, 여러분 여기서 많이 실천하고 계십니까? <laughs> 이게 잘 실천하셔서 여러분 건강을 잘 지키시고 우리가 건강한 모습으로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건강을 잘 지키셨다가 우리 예수님 곧 오실 텐데 또 믿음을 잘 준비하셨다가 우리 예수님 살아서 우리가 다 맞이하는 그런 우리 삼랑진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주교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귀한 안식일 허락하여 주시고 또 이 안식의 시간에 이 자리에 모여서 주님을 찬양하며 아름다웠고 감동적인 간증의 이야기를 듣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얼마나 큽니까? 그 크신 사랑을 우리가 받아들이고 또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주의 아들, 딸들에게 받은 사랑을 전하며 또 배려하며 사랑하며 기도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을 믿고 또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기로 결심하였으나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우리의 모습을 통하여서 얼마나 주님의 큰 사랑을 보여주고 있는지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의 귀한 음성들을 듣고 따르며 순종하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김혁진 군이 군 복무를 마치고 무사히 집으로 돌아와 오고 또 하나님의 전에서 함께 예배 드릴 수 있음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새롭게 우리 김혁진 청년의 그 앞길을 준비하셨는 줄 아오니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그 길과 섭리하시는 길을 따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하나님의 사업을 위하여 쓰임받는 주의 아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주의 말씀을 연구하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의 마음에 임재해 주셔서 히브리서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사랑 또 중보하심, 그것이 우리들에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가르쳐 주시고 특별히 휘장 안에 들어가는 의미가 무엇인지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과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귀한 시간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팬데믹과 전쟁의 소문으로 우리의 마음이 어둡지만 그럴 때일수록 하늘을 쳐다보며 우리 주님을 바라보며 우리의 온 몸과 마음을 다하여 주의 말씀을 듣고 따르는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들에게 주신 귀한 안식의 시간, 손과 발을 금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주의 은혜를 따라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